미르바와 크루.
아니라고 그거. <laughs> 그 드립 진짜 트위터 하는 사람 아니면 못 알아듣지 않나?
아긴.
그것도 트위터 하는 오타쿠 아니면.
아긴. 아, 맞아.
이 뒤로는 내용이 더 이상 쓰여 있지 않았다.
뭐 찾아야 되나 봐.
일기장 틈 사이가 살짝 벌어져 있다. 자세히 보니 열쇠가 끼워져 있다.
마리아 방 아니야? 역시.
마리아, 내가 간다. 기다려.
야, 저장, 저장, 저장.
아,
언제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 아무리 힐링 게임이야, 아, 그래도 걱정되는 걸.
뭐가 튀어나올 것 같진 않은 것 같아.
아, 힐링 게임이라고 해도 갑자기 튀어나오는 경우 있다고.
어?
어? 마리아.
나 아픈 것 같은데?
어, 많이 아파 보인다. 어.
응? 이게 다야?
저, 저 밑에 저거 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밑에 저거.
이거?
어. 아, 안 되는데.
아니, 안 봐줘. 안 봐줘, 안 봐줘.
뭐지? 뭐 찾아야 돼.
나 어디 가야 돼? <laughs> 오빠랑 쟤는 미래바와 카루. 뭐 어디 가야 돼? 피아노?
어디 가지? 피아노 방? 뭐, 약 같은 거 찾아야 되나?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아, 피아노 한번 더 해봐.
피아노? 악보가 있대요.
아, 근데 뭐 치나?
음, 치지는 못하는 것 같아. 이거 오빠 아닌 것 같다니까. 오빠면 쳤겠지.
약 같은 거 찾아봐. 주전자, 주전자? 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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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위에 주전자 있었잖아.
응? 서랍밖에 조사가 안 돼요.
안 열리네. 오빠 방? 오빠 방?
오빠 방?
이번에야말로? 아니, 어!
어? 어!
노크! 노크!
노크! 똑똑똑.
그만 나와주시겠습니까?
네가 오빠니까 이거 내가 할게.
아, 그래?
그만 나와주시겠습니까? 당신이 거기 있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미 잠들었습니다. 상태를 보니 많이 아파 보이더군요. 전 이미 당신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와주시겠습니까?
오오오. 나오나? 나오나?
어, 열렸다.
점점점. 응.
방문이 열리자 어둠 속에서 피에르가 나왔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점점점.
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피에르가 아니라고?
봐, 봐, 봐. 내가 말했잖아.
야, 복제래!
아니라고. 내가 그래서 인체 시- 그거 당한 거 아니냐고. 내가 말했잖아.
당신이 피에르가 아니라는 사실도 피에르의 유전정보로 만들어진 복제품이란 것도요.
아싸, 예상 맞았다. 점점점.
근데 어, 인체 실험 당한 것 같진 않은데.
근데 인체 실험 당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닌가?
당신이 정말 피에르의 복제품이라면 입에 문제가 있진 않을 텐데요. 대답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점점점.
피에르의 복제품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무언가를 결심한 것 같았다. 피에르의 복제품은 마스크를 천천히 벗었다.
징그러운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아, 느낌표.
띵!
띵. 아, 좀 걱정됐네. 아, 오, 아유, 아, 이야다.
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참을 만하다.
아, 그래. 아, 나 근데 나 저거 보자마자 하나 생각나서 빨간 마스크.
어. 음, 괜찮아. 얘는 회색 마스크였으니까.
점점점. 어.
피에르의 복제품이 마스크를 벗자 피 썩은 내가 진동하기 시작했다. 피에르의 복제품은 입이 찢어져 있었고 입가에 바늘로 몇 바늘, 몇 바늘 꼬맨 자국이 있었다.
난 피에르가 아니야.
그렇게 긁을 필요는 없어.
<laughs> 나의 의무는 오직 피에르에게 내 속에 있는 장기를 전달하는 것, 그것뿐. 나에게 원래 주인의 몸을 지속적으로 사용할 권리는 없다. 사용을 제한할 권리 또한 없어.
진짜 피에르는 어디 있는 건가요? 피에르가 당신을 만들었다는 건 어딘가 불편한 곳이 있다는 겁니까?
난 나의 주인은 현재 병원에서 방치되어 있어. 내가 피에르의 장기로서 활성화 여부가 있는지 확인 후 피에르에게 옮겨질 것이다.
피에르가 만든 거네.
어.
방에 아파 누워있는 마리아가 걱정되지 않나요? 마리아는 당신이 집으로 왔을 때 당신을 걱정해 주었습니다.
점점점. 나에게 주인이 가지고 있는 타인의 감정을 공유할 권리는 없어. 오직 내가 교육받은 의무만이 나의 전부일 뿐. 지금은 피에르의 역할을 대신하여 수행하는 것이 의무. 그런 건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점점점. 하지만 피에르의 역할을 하며 마리아와 같이 생활하면서 알 수 없는 감정을 느꼈어. 가슴 한쪽 구석이 갑갑해지고 무엇론가, 무엇으론가 채워지는 느낌이었어. 난 난생 처음으로 타인에게서 따뜻함이란 감정을 전달받은 걸지도 몰라. 난 그 감정을 거부할 수도 전달받지 않을 수도 없었어. 이유는 알 수 없어. 마리아가 피아노를 쳐줄 때면 가슴이 한쪽에서 쿵쾅거려 들뜬 기분이 되어버려. 마리아가 책을 읽어줄 때나 이야기를 해줄 때 결코 알 수 없을 거라 여기다. 사랑이란 것을 알 수 있었어. 아, 진짜 말 맞네. <laughs> 하지만 그건 나에게 한 말이 아니란 걸 나도 잘 알고 있어. <clears throat> 이 몸의 주인인 피에르에게 한 말이었을 뿐 난 피에르가 아니다. 마리아에게 나에게 날 좋아한다고 내 곁에 있어준다는 말을 했을 때 나도 모르게 내가 피에르라고 착각하게 되어버렸어. 만약 내가 정말 피에르였다면 마리아가 울고 있을 때 힘이 되어줄 수 있었을 텐데. 내가 마리아에게 힘이 되는 데 쓰인다면 나는 조금은 기뻐할지도 몰라. 점점점. 난 마리아를 사랑해.
세상에!
아, 세상에.
근친!
그치? 아, 잠깐 무섭잖아. 왜 그런 식으로 울지 말라. 하지만 이런 나를 보고 마리아가 좋아할 리가 없잖아. 마리아 곁에 계속 있고 싶어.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싶어. 하지만 난 곁에 있어줄 수 없어. 점점점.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당신이 가르쳐줘. 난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 거지?
아, 미치겠네, 이거.
왜 선택이야?
아, 아, 저장 안 했지? 아, 그럼 일 회차고 이 회차로 다른, 아니, 안 했어.
어, 들어오기 전에 저장 한번 했었나? 안 했지?
어. 마리아 방,
마리아방. 아, 마리아방 앞에서 저장했으면 그래도 마리아방 갔다 일로 올라오면 되잖아.
아, 금방? 응, 되긴 한데. 그럼 뭐, 뭐부터 볼래?
금방이긴 한데. 뭐 어떡할로 할까?
뭐부터 볼까?
의무를 다하라. 마리아 곁에 남아라.
의무를 다 알아 먼저 볼래?
의무를 다하라.
물어본대. 조용히 들어오라.
음. 의무를 다하라? 오면서 불 좀 켜달라 그래. 너무 어두워, 지금. 어떤 게 좋을까요? 복제품으로서 의무를 다해라. 그러니까 이거는 피에르의 장기가 되어라 이거고 그다음에 마리아의 곁에 남으라.
그거지. 피에르가 되어라. 마리아 곁에 남으라고 하면은?
근데 피에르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리아의 곁에 남으라면.
그럼 피에르가 직접 장기를 회수하러 오지 않을까?
피에르 아프다며?
그래도 피에르가 또 다른 사람 시켜 데리고 오라고 할 수 있잖아.
어, 어려워.
아, 뭐부터, 뭐부터 하지? 뭐, 어떻게 하지? 난 의무.
의무? 그럼 의무로 가자.
어, 의무. 의무로 가자.
복제품으로서 의무를 다하세요.
의무.
당신도 아시다시피 마리아가 기다리고 사랑하고 있는 건 당신이 아닌 피에르, 마리아의 오빠입니다. 지금도 마리아는 자신을 기억하는 피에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다고 말했지만, 과연 그게 마리아의 진심일까요? 과연 그게 당신에게 해당되는 말일까요? 마리아는 당신이 복제품이라는 사실에 실망을 하고 피에르가 건강한 몸이 아니라는 사실에 충격을 받겠죠. 당신이 정말 마리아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있다면 마리아가 행복해지는 길이 어떤 건지, 당신이 해야 할 일이 뭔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얘도 말 많아.
피에르를 위해 당신이 죽고 희생당하는 건 맞지만 당신이 마리아의 오빠로서의 삶을 산다고 가정한다면 피에르도 또한 당신에게 자신의 삶을 넘겨주고 희생당하는 건 마찬가지일 겁니다.
파들파들.
오빠가 복제품을 위해 희생당한다면 마리아가 과연 정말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점점. 아, 얘 진짜 무서워.
어, 무서워, 진짜. 제 생각엔 당신의 자리로 돌아가 의무를 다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말이 옳은 것 같아. 으, 미안해.
미안해.
난 진짜 피에르가 될 수 없겠지만 이 선택으로 인해 의무를 다하고 마리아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그치만, 아니, 그치만, 나도 입 정상적인 오빠가 좋지.
어.
이렇게 째진 오빠는 <laughs> 무서워.
아, 맞아, 맞아. 그거 싫어. 무서워. 무섭다고. 선택을 해줘서 고마워. 한 가지만 더 부탁해도 될까? 마리아에게 고맙다고 전해줘. 어, 엔딩이다, 엔딩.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말이 끝나자 피에르의 복제품은 집을 빠져나갔다. 피에르의 복제품의 입가는 비록 찢어졌지만 어느 때보다 기분이 좋아 보였다.
아, 힐링 게임이 이렇게 뒤에 반전이 있네.
엔딩이야?
엔딩 아닐까?
이 선택이 누군가를 행복하게 한다면 아무래도 좋아. 이 선택은 누군가에게 힘을 주는 일과 같은 일이 되는 거니까. 마리아. 아, 이거 오빠인데?
어, 그래? 마리아, 처음 내가 감정을 조금이라도 한 사람으로서 감정을 느끼게 해준 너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은 이것뿐인 것 같다. 조금, 아주 조금일지 몰라도 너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기뻤다. 오늘 하루가 지나고 나면 너가 그토록 그리워했던 진짜 피에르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 생일 축하해.
어, 이월 이십구일이었어?
아, 하필, 아, 미친. 마리아.
아, 미안해. 왜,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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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무 미안하게 만드냐.
아. 야, 선택한 건 나잖아. 내가 더 미안하지.
아, 나도 미안해져, 이거. 끝이야?
어, 그것도 아닐까?
계속 누르고 있는데 안 지나간다. 아니, 끝이면 엔딩 크레딧이라도 올라와.
아, 맞다. 난, 아, 부금 진짜 좋아. 뉴스 속보입니다.
뉴스 속보입니다. 지난번 인간 복제에 대한 연구원의 성공이 알려지, 알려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인간 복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그 관심에 힘입어 연구원이 복제품을 장기 이식자처럼 사용하여 인간의 수명을 늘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후 연구원의 첫 복제 수술이 시작되었지만 무엇 때문인지 수술은 실패로 끝났고 그것에 사망한 책임의사였던 기적의 연구원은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해외로 도피해버렸습니다.
마사카.
이 새끼가?
어이씨. 헐.
경찰에서는 지금 이 연구원을 수배 중이고 만약 이 연구원을 발견하게 되는 사람들은 즉시 경찰 측으로 연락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설마 그 연구한 피해를
아니, 복제 실험을 한 게 피에르잖아.
실험했다고?
어.
그럼 연구원, 헐, 그럼 피해, 그럼 피해를 뒤진 거야, 미친.
연구원은 그냥 연구원이지. 이월 이십구일 여덟 시 말고 사 년으로는 특별한 날. 오늘은 다섯 번째 내 생일이다. 기쁜 마음에 아침을 먹자마자 다섯 번째 생일이라고? 아, 사 년에 한 번씩 오니까 오빠에게 달려간다.
어,
오빠는 집에 있지 않았다.
집에 있지 않아.
집 앞으로 가서 오빠를 찾아 돌아갔지만 오빠는 집을 나오고 오빠의 집이 어딘지 모르지.
야, 이거 배드 엔딩인가 봐.
난 기다릴 것이다. 전에도 오빠는 다시 돌아왔었으니까. 다시 오빠가 돌아오기까지.
배드 엔딩인가 봐.
미안해!
어, 어떡해.
미안해!
어, 맞네, 배드 엔딩.
미안해! 아, 마리아의 생일 선물 어떡해.
아니야, 빨리 다시 해, 다시 해. 그걸로 해.
아니야, 여덟 시야. 여덟 시.
아, 어떡해. 그럼 예차는 내일,
네, 여덟 시라서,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여섯 시에 다시 아웃라스트를 할지, 하얀문 이 회차를 할지.
예차. 근데 하야면 내일시 끝날 것 같아, 예차.
아웃라스트 하기 싫어.
하필이면 딱 제일 어려운 구간.
아, 진짜 딱 거기잖아.
어, 그, 음.
덩치 구간. 하수구 덩치 구간. 하얀문 이 회차.
에이에스차.
네! 어, 저, 알겠습니다.
오케이.
하얀문 이 회차 내일 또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습니다.
오늘, 네, 어, 네, 오늘 합동방송 해주신 일구사님 감사드립니다.
내일은 제가 없겠죠, 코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럼, 네, 감사드리고, 나가시기 전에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 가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오후 여섯 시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짝짝짝.